이 마약 떡볶이나 마약 김밥같이 중독될 정도로 맛있다는 의미로 마약이란 이름을 앞에 붙인 음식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. 하지만 청소년 마약 사범이 급증하면서 마약 마케팅에 제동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. 김태욱 기자입니다.
대전의 한 배달 전문 떡볶이 가게, 간판에는 떡볶이 앞에 마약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. 한 번만 먹어도 중독될 수 있다는 뜻인데 더 이상 이 문구를 쓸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
장사도 안 되는데 뭐 사업자부터 다 바꿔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 뭐라는 거예요.
맛있어서 중독될 수 있다는 뜻으로 떡볶이나 김밥 앞에 마약을 붙이면서 청소년들이 마약을 좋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 실제로 우리나라 십 대 마약 사범은 지난 이천십칠 년 예순아홉 건에서 지난해 삼백아홉 건으로 오 년 사이 삼 점 오 배 가까이 폭증했고, 국회에서는 마약 같은 유해 약물을 음식 앞에 쓸 수 없도록 하는 식품표시 광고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.
마케팅의 수단으로서의 효용성 이 부분만을 에, 인식하는 문제가 있는 인식이다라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됐고.
마약을 좋은 뜻으로 광고하는 사례가 늘면서 특허청에는 최근 오 년 사이 마약 명칭이 들어간 상표 출원이 백오십 건이나 접수됐지만 특허청은 미풍양속을 해친다는 이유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
특허청에서는 기본적으로 마약이나 아편, 뭐 대마 이런 용어가 들어가는 명칭에 대해서는 상표 등록을 이제 거절해 왔습니다.
지난 이천십팔 년 마약 베개로 상표 출원이 접수되자 특허청과 특허심판원은 등록을 거절했지만 특허법원은 지난 이천십구 년 마약이라는 단어가 들어있다는 것만으로 공공질서나 선량한 풍속을 해할 것으로 단정짓기는 어렵다며 특허청의 거절 결정을 불허했습니다. 법률 개정안이 기존 판례와 충돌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에 대해 특허법원은 재판부가 감안해 판결할 것으로 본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태욱입니다.